쨍쨍이들, 이번에 해볼 게임은 곰팡이 키우기 1 게임을 해보겠다. 곰팡이가 있고 이거 키보드 가지고 움직이면 된다. 좌우 위에 밑에. 그다음에 요 빨간 거 이거 먹어주면 돼. 그럼 먹어주다 보면 곰팡이가 점점 커진다. 그치? 몸집이 점점 커지고 있어. 검붉은 곰팡이. 빨리 먹어 먹어 먹어. 덩치가 더 커져야 되죠. 또 위에 보면 시간 제한이 있어. 저 시간 제한 안에 저 빨간 색깔 왼쪽에 위에 있지. 저걸 다 게이지 다 꽉 채워야 된다. 아, 못 채우면은 game over다. Game over. 아시겠어요? 네? 이제 돌덩이 먹을 수 있어. 덩치가 커져가지고. 그리고 또 돌덩이 좀 먹어주면 게이지가 더 빨리 차지. 그 누구보다 빠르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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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흡수해 흡수. 빨리 더 빨리요. 곰팡아 뭐 하는 거야. 더 빨리 달려야 되지 않겠니? 네, 먹어요 먹어. 다닥 슉슉 슉 슉슉슉 슉슉슉 슉슉슉. 좋았어요. 클리어. 오, 배경이 오, 좀 틀려져서. 오, 먹는 것도 검붉은 게 살짝 더 커졌다. 웅어리가. 오, 녹색깔도 먹을 수 있네. 아, 누나 하나 있어. 징그러. 오, 저 하얀색 뭐야? 최종 보스인가? 피해 다녀야 돼? 부대끼면 살짝 좀 위험할 것 같다. 먹어 먹어 먹어. 일로 와. 어디서 도망가려고 자식들. 오, 덩치 더 커지고 있어. 이제 흰색 먹을 수 있어. 일로 와. 이제 내가 최종 보스다. 하나도 안 무서워 이 자식들. 어딨어 어딨어. 아, 내가 무서워서 숨어 다닌 건가? 거봐 거봐, 막 피하잖아. 내가 이제 덩치가 너무 커져가지고 내가 다 제압할 수 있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좋아 좋아. 흰색 먹어보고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힘내. 좋았다요. 바깥 배경. 오, 무당벌레도 있어. 오, 무당벌레 왜 이렇게 커? 아, 이거 돌덩이 먹어줘야 되나 보다. 흙. 돌덩이 맞지? 돌덩이도 빨리빨리 먹어, 먹어. 먹어서 더 커져야 돼. 슥슥슥 피해 다니면서 나의 컨이면 뭐 요 정도는 뭐 별거 아니에요. 네. 어딨나 어딨나. 와, 빨리 더 커지고 싶은데. 아, 이거 먹을 수 있어. 오, 이 정도 크기의 돌덩이도 먹을 수 있네. 도망가. 조금 더 커져야 돼. 아직은 너무 작어. 오, 좋아. 점점 커지고 있어. 불어나오고 있어. 오, 조금 더 큰 걸 흡수할 수 있지, 지금. 빨리 빨리 다 먹어치우고 더 커진 다음에 저 녹색깔 먹어치우자.
더 빨리요. 네? 더 빨리 움직이자. 무비, 무비. 오, 좋았어. 이제 먹을 수 있어. 녹색깔 일로와. 다들. 다 먹어치우겠어. 이 벌레들. 나한테 안 된다고. 오, 무당벌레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지? 아, 조금만 더 힘내자. 조금만 더. 무당벌레 아직은 못 먹어. 무당벌레. 조금 더 커져야 돼. 어디 있니? 아, 무당벌레 먹고 싶은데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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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, 이제 무당벌레 먹을 수 있나 보다. 일로와. 오, 엄청나게 빨갛게 크게 변했어. 더 힘을 내자. 어디 있나 무당벌레. 요로. 오, 장난 아니다. 조금 더 커지면서 나뭇잎도 먹어 칠 수 있겠지 나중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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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루루루루루. 오케이, 나뭇잎 먹어치기 성공. 했던 거. 오, 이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. 와, 뭐야 이거. 치즈가 있어. 오, 주사위 먹을 수고. 오, 지땡이가 나 쫓아오고 있어. 피해가지고 먹을 수 있는 거 먹어줘요. 주사위 먼저, 흰 주사위 먼저 먹어주자고. 좋아요. 흰 아이콘이 좀 더 커져야 돼. 이제 이거 블럭을 먹을 수 있네. 블럭 다 먹어치워. 오, 엄청 커졌어. 검은색 주사위도 먹어주고, 이제 흰 쥐도 먹을 수 있어. 오, 펜도 먹을 수 있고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검은 주사위 다 먹어치워. 흰쥐 일로와. 펜도 다 먹어치워요. 집중 공략, 흰쥐. 어디 도망가려고. 치즈 내 거다. 맛보지 마라. 일로와, 흰쥐. 아, 이거 좀 커지려면 시간 걸리겠는데? 흰쥐만 잡아먹어야 돼. 게이지가 엄청 안 찬다. 저 빨간 백 게이지. 더 커져야지 저 치즈 먹어 칠 수 있는데. 아직 빈약해. 이렇게 돌면서 계속 먹어 치워줘요. 어딨노, 어딨노. 흰쥐, 흰쥐. 아, 딱 내가 어디 갔을 때 딱 얌체같이 치즈 먹으려고 딱 오는구만. 이 자식들. 역시 쥐가 치즈 좋아한다고 하더니만 엄청 좋아하네. 요로 요로 게이지가 조금 더 차고 있어. 조금만 더 힘내자. 더, 더, 더. 조금만 더. 더 힘내.
안돼. 빨리 빨리. 빨리 치즈 먹어치우고 싶어. 오, 엄청 커졌어. 진짜 장난 아니다. 눈에 보기에도 엄청 크지 이제. 도망가 지가. 어딨어 어딨어. 야, 지 어디 갔노? 아, 또 여기 있는 거 봐. 좀 더 먹어치자. 여기 돌고 있으면 지가 오겠지. 좋아요. 돌면서 먹어치면 돼. 아싸! 치즈 먹기 성공. 여기 매번, 오, 뭐야, 잔디잖아. 지도 있고, 저거 뭐야, 강아지야, 고양이야. 아, 흰지 빨리 먹어가지고 더 커져야 돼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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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, 어딨어. 흰지 어딨니? 내가 다 먹어치울 거야. 빨리 먹어치우고. 오, 이제 갈색깔 생지 더 큰 것도 먹어치울 수 있다. 고양이 쫓아오는 거 봐. 나 잡으려고? 내가 잡힐 것 같아? 내가 컨이 얼마나 뛰어난데. 네? 오케이. 다 먹어치워요. 더 빨리. 빠밤빰빰빰빰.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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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야야야야. 오, 오, 고양이가 계속 쫓아와. 무섭게. 아, 덩치가 너무 작아, 아직까지. 아, 언제쯤 더 큰 걸 먹을 수 있을지. 아, 고양이가 막 잡아먹어. 다 내 건데. 아, 몸이 더 커지고 싶어. 너무 작어. 어딨어? 씨. 아싸, 내가 먹어치우고 도망가기. 다 내 거. 다 제 겁니다. 네. 룰루루. 일로 와봐. 다 내 거다. 어딨어? 아싸. 빨리 빨리. 고양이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? 아, 네, 도망가. 아, 무서워. 아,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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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치워. 덩치 좀 커졌다 이제. 아오. 아, 이제 고양이 먹어치울 수 있어. 에이, 어딨어? 이제 너희 안 된다. 어디 도망가려고 어딨어? <laughs> 아, 덩치 엄청 커지네. 계속 먹을 거 먹어주면서 더 체중 불려 나가자고. 와싸, 일단 쌍피. 아주 좋아요. 흡족해요. 몸이 엄청 커지고 있어. 아직 강아지는 못 먹는다. 저 강아지 맞지? 아, 좀 더 커져. 고양이 일로와. 생쥐도 일로 오고, 고양이 또 오고, 너도 일로 오고, 고양이. 오, 드디어 강아지 먹을 수 있어. 오, 덩치가 눈에 띄게 더 커졌다.
오, 빨리 빨리 빨리. 저 강아지 맞지? 일로 오세요. 고양이도 오시고요. 어디서 생쥐 다 내 건데. 아싸, 강아지 개꿀. 오, 고양이 먹고 강아지도 먹고 먹어버리고 생쥐 다 먹어버리기. 아하. 아싸, 고양이, 강아지 먹고 고양이 먹고. 다 먹어치워요. 조금만 더 힘내자. 여기 뭐야, 도로도 있고 경찰차가 오고 있어. 막 강아지 세파트인가 저거 뭐야. 뭐야, 여기 경찰관인데 경찰관을 먹어야 돼. 그래서 살살 잔인하다 이건. 막 총을 쏴 나한테. 오, 야야, 피해, 피해, 피해. 오케이요, 이거죠. 어딨어? 야, 튀어, 튀어, 튀어. 오, 강아지도 막 집어삼키네. 와, 진짜 안됐다. 야, 일로 와. 아, 다, 내가 먹어주겠어요. 오케이. 오와, 우와, 저걸 못 먹네. <laughs> 와, 콘 장난 아닌데? 튀어, 튀어. 오케이, 먹어치우고. 몸집이 왜 이렇게 안 커? 아, 좋아요. 더 커져야 돼, 몸집이. 아직까지 너무 작다. 경찰차 쫓아오는 거 보소. <laughs> 오케이, 튀어. 먹으면서, 오케이. 와, 엄청난 컨이었다, 진짜. 와, 덩치 진짜 안 커진다. 조심조심. 먹어요. 한 번에 다 먹기. 아, 언제까지 먹어야 돼, 얘. 조심조심. 튀어, 튀어. 아, 아깝다, 아깝다. 더, 더, 더 빨리. 좀 더 키워야 돼, 덩치. 아직까지 작어. 계속 먹어치워요. 먹어치워, 먹어치워. 아, 덩치가 더 커져야 되는데, 미치겠네. 오, 이제 강아지 먹을 수 있다. 세퍼트. 일로와. 세퍼트가 맞나? 모르겠네. 다 먹어치워. 오, 덩치 한 번에 커지네. 강아지 먹으니까. 오케이. 일로 오세요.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치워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, 덩치 엄청 커졌어. 오, 대박. 튀어, 튀어, 튀어. 경찰차 먹을 수 있어. <laughs> 어딨어, 이 자식들. 이제 아니다. 예, 다 와, 다. 다 집어삼켜. 막 도망다니네, 경찰차가 이제. 무서워가지고.
얘는 무서운 게 없구나. 얘네 인간에. 쫓아와, 쫓아와. 계속 먹어줘요. 경찰차 먹어야 돼. 경찰차 먹고. 더 커야 돼. 뭐야. 나무도 먹을 수 있어. 대박입니다. 이제 나무까지 먹어치우는 이 엄청난 거인아. 좋아요, 좋아. 오, 엄청 커졌어, 진짜. 와, 경찰차 집어삼키고, 강아지까지 먹어주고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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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더 먹어치워. 오케이, 다시 삼켜버리고, 경찰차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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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강아지까지 먹어버리고. 안돼, 더 먹어치워. 오케이. 여기 뭐야, 집도 있고 도로도 있네, 여긴. 오, 뭐야, 아파트도 있어. 대박이다. 오, 자동차 먹으면서 커야 되네. 자, 일로 와. 쫓아가, 쫓아가. 자동차 먹어치워. 오, 탱크 있어. 오, 조심해. 오, 왠지 탱크한테 부딪히면 좀 위험할 것 같아, 느낌이. 몸집을 불려야 돼. 빨간 스포츠카, 노란 스포츠카, 빨간색, 빨간색 먹어치워, 이렇게 해서. 꿀맛. 개꿀맛. 오, 탱크다. 피해. 아직 내가 뭐 대적할 수가 없어. 어디로 도망가려고. 그냥 여기서 계속 크면 되겠다. 자동차 먹으면서. 덩치 좀 불리면은 나중에. 어우, 여여여여여. 오. 오, 무섭다, 무서워. 아직까지 안 돼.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이제 탱크 먹을 수 있다. 이 자식들 어딨어. 탱크 다 먹어치워. 덩치 엄청 커졌다. 탱크도 이제 나한테 안 된다고. 자동차 먹어주고. 또 탱크 어디 있을까? 아, 탱크 먹고 싶은데. 어디 있는 거야, 탱커. 탱크야, 어디 있니? 자동차 그만 먹고 싶은데. 계속, 계속, 계속. 덩치 불려야 돼. 오, 이제, 오, 나무 먹을 수 있어. 나무 먹어치웠고. 오, 이거 나무들 다 먹어치워. 오, 덩치 커졌어. 역시. 이런 거 먹어줘야 돼. 영양분 되는 걸. 이런 거 다 먹어치워요.
탱크도 먹어치우고. 탱크. 더 또 먹을 거 없나? 오, 큰 나무 먹었고, 요런 건 다 먹어치워. 오, 집도 먹을 수 있어. 오! 개쩝니다. 진짜 개쩐다, 진팀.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. 아, 집은 못 먹네? 오, 좋아, 좋아. 집어 삼켜. 오, 집도 먹을 수 있어, 이제. 대박. 먹을 수 있는 다 먹어치워. 와, 이거 덩치 봐. 진짜 크다. 빨리 먹어쳐. 아, 빨리, 빨리. 오, 이거 아파트도 먹을 수 있어. 우와, 대박. 뭐야, 우주야. 이번에 우주. 와. 이게 대망의 마지막 판이다. 우주다, 이제. 이제 우주까지 왔어. 와. 대박이다. 진팀. 오, 부딪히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될 것 같아, 느낌이. 오, 이거 뭐야. 무슨 성이지? 그냥 다 먹어치워요. 무슨 행성인지 모르겠지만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칩니다. 이것도 먹어치우고. 오, 여기로 와. 녹색깔. 어디 도망가려고. 오, 이것도 먹을 수 있어. 파란 거. 오, 뭐, 대박, 대박. 어딨어? 난 더 몸집을 키우고 싶다고. 시간 좀 걸리겠는데, 여기? 오, 파란 거. 파란 행성 먹어치웠어. 아, 네. 요 가까이 가면 안 돼. 내가 위험하다. 이 녹색깔 먹어치면서 커야 되겠네. 일단은. 어딨노? 일로 오세요. 네? 전 조금 더 크고 싶다고요. 미사일 쏴야 돼. 야비하게. 아, 너무 야비한 거 아니야, 너희? 아, 아직까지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로 오세요. 어디 있어? 아, 저것도 먹어치우고 싶은데 아직 덩치가 내가 아직까지 저 정도까지 못 커가지고 좀 걸릴 것 같다. 잠깐, 잠깐, 일로 오세요. 와요. 오, 좋았어. 일타 쌍태에. 너도 일로 오고. 일로 와. 다 먹어 치워줄게. 너도. 오, 조그만 행성 먹어치우고 조심해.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. 아까 행성이 있었잖아. 저거 먹을 수 있어. 오, 오, 와우. 좋았습니다. 이것도 먹어치우고요. 진짜 조심해야 된다. 여기서 죽을 수 없어. 아직까지 저거 못 먹네. 아, 진짜. 이거 먹고 녹색깔 다 먹어치우고. 점수 좀 올려야 되겠네. 조심해. 오! 오, 부딪힐 뻔 봤습니다. 피하고, 미사일 피한 솜 못 썼습니까? 또 먹어치우고요. 먹어치우고, 먹어치워. 저거 언제쯤 먹을 수 있는 거야? 네? 저 쫓아다니면서 녹색깔 먹어치면서 가야 되겠다. 오, 먹을 수 있어. 오케이, 좋았습니다. 오케이, 총 8탄까지 클리어.